어머나, <laughs> 때아닌 결혼식장에 어휴, 공룡이 이렇게 들어오네요. <laughs> 아유, 괜찮은가? 빨리 가라고? <laughs> 어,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됩니다. 저도 많은 결혼식을 했지만 이런 축무는 처음이라서. 네. <laughs> 자, 물론 박수도 좋지만 이번에는 함성 소리까지 한번 들려주세요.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신랑 신부만을 위한 특별한 축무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악 주세요.
Brave girl, you ready? 날 잊지 못해 baby. 날 보며 환히 웃던 너의 미소에 홀린 듯
네, 다 같이 음악에 맞춰서 박수 좀 치면서 함께 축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 같이 박수!
너의 눈빛에 날 자꾸 네 곁에 맴돌게 해. 잔소리야 기다리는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버려.
중간에 함성 소리 한번 들려주세요. 함성! <laughs> 어머, 이게 뭔가요? 아, 어이구, 어이구! 아, 아니, 괜찮습니다. 네. <laughs> 네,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케이크까지 이제 전해주면서 짧게나마 프로포즈 식으로 함께 전해주셨습니다. 네, 축하의 메시지까지 함께 전해주셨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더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, 앞서 말씀을 전해드렸지만.